안녕하세요. 써니토익입니다. 자, 오늘도 시험 보시느라고 수고 많았습니다. 예, 시월 첫 번째 시험이 예, 되겠죠. 자, 어떻게 시험 오늘 어떻나요? 엘씨는 어, 아주 어려운 거는 아니고요. 한 중, 중상 정도가 되겠습니다. 파트 원 같은 경우는 어, 무난하게 갔고요. 예, 그 다음에 어, 파트 투가 후반에 조금 몰아서 어려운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시험 본 곳이 김포 쪽인데요. 어, 약간 좀 속도가 빠르다라는 느낌을 어, 받았습니다. 그리고 파트 쓰리 같은 경우도 어, 뭐 아주 쉽지는 않았습니다. 예, 쉬운 편은 아니었어요. 그렇, 그렇다고 또 너무 어렵지는 않았고요. 이번 파트 쓰리하고 사, 사를 비교했을 때 난이도는 둘 다 그래도 한 중간에서 한 중상 정도, 예, 그 정도의 난이도, 아주 어렵지는 않았고요. 예, 그 정도의 난이도를 어, 유지한 것 같아요. 그래픽 문제 한 문제 정도, 좀 다섯 문제 중에서 한 문제 정도 약간 어, 헷갈릴 수 있겠고요. 네, 그리고 어, 파트 쓰리가 사보다는 좀 더 놓칠 만한 그런 요소가 어, 많았던 것 같아요. 어떨 때는 파트 쓰리가 어렵고 어떨 때는 파트 사가 어렵고 그런데요. 예, 쓰리가 좀 놓칠 만한, 중간중간에 놓칠 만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파트 사도 쉽지는 않았습니다. 파트 사가 보기가 이제 중간 정도부터는 약간 길어지는 어, 경향이 좀 보였고요. 아, 하지만 전반적으로 엘씨가 아주 망했다, 아, 이번 너무 어렵다라는 예, 그러한 느낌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그래, 그래도 항상 우리가 엘씨 들을 때 그 호주 남자 그리고 영국 여자, 예, 그, 특, 그 성우의 어떤 특정 그 액센트, 액센트에 좀 적응을 해야 될 필요가 있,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그래서 엘씨가 알씨보다는 전반적으로는 좀 상대적으로 어렵게 느껴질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알씨는 이번에 좀 학생들이 시험 보고 나서 어, 평상시보다는 좀 시간이 많이 남네 라는 느낌을 가질 수가 있는 것이요. 어, 특히 파트 식스가 예, 첫 번째, 두 번째가 굉장히 순조롭게 예, 나갔거든요. 예, 거기에서 시간을 좀 볼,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세븐 같은 경우는 트리플이 어, 짧은 그러한 형태, 에, 도표라든지 에, 어떤 특정 양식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있어서 읽는 양이 어, 트리플에서 어, 굉장히 적어서 학생들이 이번 시험 같은 경우는 어, 의외로 한 오 분 이상 남았다라고 어, 이야기하는 학생들이 평상시보다는 좀 더 많을 것이라고 봅니다. 파트 파이브 이번에 무난했습니다. 예, 헷갈리는 어휘, 예, 전치사 예, 이런 게 어, 평상시 때보다는 좀 더 적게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학생들이 파트 파이브 약한 학생들은 아, 이번 파트 파이브는 어, 쉬웠다라는 느낌을 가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문제 풀다가 보면은 중간중간에 약간 걸리는 부분이 생길 수 있는데요. 이번 파트 파이브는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래도 best of best, 예, 그런 느낌을 가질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파트 식스도 이번에 쉬웠습니다. 파이브, 식스 약하신 분들 이번 시험 굉장히 수월하게 가실 거라고 보고요. 아까도 언급했던 바와 같이 어, 파트 식스의 첫 번째 지문과 두 번째 지문이 아주 순조롭게 잘 진행이 됐다라는 거. 예, 그리고 독해로 가서는 싱글, 싱글도 전반적으로 어, 좀 어, 지문이 좀 짧은 편이었습니다. 네, article도 어, 싱글, 더블, 트리플 조금씩은 나오기는 했는데요. 예, 그렇게 article 자체가 난이도 있는 article은 아니었습니다. 예, 더블도 그냥 무난했고요. 트리플도 무난했고요. 그래서 이번 같은 경우는 이번 시험 같은 경우는 이 정도 어, 수준이라면은 그래도 알씨 난이도 면에서는 상중하에서 하에 해당되는 느낌. 예, 물론 하라는 아, 난, 하, 난이도가 하라고 해서 점수가 또 잘 나오는 경우가 아닙니다. 예, 어차피 토익 어, 점수 채점 방식에 있어서는 약간 상대적인 평가, 상대평가도 고려하기 때문에 또 문제가 또 쉽다라고 해서 어, 점수가 또 잘 나오는 경우는 어, 좀 어, 힘들 수가 있습니다. 특히 고득점 같은 경우는 오히려 알씨 같은 경우 이번 시험 난이도라면은 다 맞추거나 어, 아주 드물게 한 개 정도 틀려야지 만점이 나올 수 있는 예, 그런 수준의 난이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이번 시험 난이도에 대해서 예, 총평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궁금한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어, 아무튼 이번 시험 보시느라고 수고 많았고 모두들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트 오 세 번째 페이지입니다. Approval, thoroughly, successfully, popular, is published, enthusiast 처음 출제된 어휘가 되겠네요. 동사 broaden, 예, 그리고 survey, 예, survey. 이때 주의하실 것은 records는 안 되는 게 앞에 a 단수명사가 있, 아, 관사가 있으니까 단수명사를 선택을 해야 됩니다. 이런 것도 좀 특이한 문제죠. 어휘 문제인데 단복수까지 따져야 되는 예, 문제. 요게 조금 어, 헷갈릴 수가 있겠네요. 파트 육 첫 번째 지문, 예, offering, 그 다음에 after that, 그 다음에 추가 교육이 어, 삼십 달러마다 가능할 것이다. 그리고 명사 어휘 문제로 거래라는 예, 명사가 정답으로 나왔습니다. 파트 육 두 번째 지문에서는요. 첫 번째가 문장 고르는 부분인데 최근까지 예, 제 플랜에 대해서 만족을 했다라는 거, 그리고 어휘 문제, 어, 서비스, 그 다음에 동사 형태 문제, please 다음에는 명령문 explain, 그리고 신속한 응답이라는 뜻으로서 어, 바로 어, 어, 신속한 prompt가 형용사 어휘 문제로 나왔습니다.
그 세 번째 지문에서는 현지의라는 형용사, 예, local, 예, 그 다음에 명사 어휘 선택이죠. 프로젝트. 그리고 문장 고르는 문제에서는 정원이 어, 개방이 될 때 주민들이 땅을 매년 어, 빌릴 수 있다. 임대가 가능할 것이다. 예, 그런 뜻입니다. 예, 그 다음에 동사 어휘 문제인데요. 예, 장소가 될 것이다. 그래서 become 동사가 예, 정답이 되었습니다.